나의 사위 성환아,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너를 지, 지켜보는 내내 나는 쉽게 마음을 열질 못했다. 짧은 시간에 서로를 만나면서 결혼을 한, 생각한다는 것이 둘 다 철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평생을 같이 산 부부도 서로의 마음을 모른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나 이젠 그런 생각들을, 생각들이 믿음으로 바뀌면서 결혼 승낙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천군 만마를 얻은 것 같다. 한 가정의 주체가 되어 훌륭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이라는 생각에 조금의 의심도 하지 않는다. 고맙다, 사랑하는 성환아, 나의 사위. 아직까지는 어렵고 부담되는 장인 장모일지 모르나 앞으로는 편하게 가까이 다가올 수, 다가올 수 있도록 너한테 많은 사랑을 주고 싶구나. 늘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우리 딸. 사랑하는, 사랑하는 아빠 딸. 어려움 속에서도 어려운 환경에서도 밝, 밝고 곱게 자라준 너한테 너무 고맙고 때, 때로는 미안하다. 긴 시간 주말이면 아빠한테 달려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아빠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다. 그 시간들이 내가 딸과 함께 지냈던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시, 시간이었지 않나 싶다. 그렇기에 그 힘든 시간들을 다 이겨내고 이렇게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한다.
지금도 귓가에 맴도는구나. 나의 딸 모란아. 아빠 엄마, 내가 아빠 엄마 평생 케어해줄게. 고맙고 사랑한다. 우리 딸. 든든한 나의 사위, 나의 사위 성환아. 그리고 아빠 최고의 딸 모란아. 지금까지 서로 다, 다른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는 짝이라는 소중한 인연으로 맺어져 살아가야 하기에 서로를 더욱 느끼고 아끼고 배려하면서 살도록 해라. 끝으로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양가 친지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어려운 코로나 시국을 잘 이겨내시어 평온한 일상을 찾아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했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
우리 누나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고 그동안 고생 많았다. 화이팅!
모란아 사랑하고 앞으로 열심히 잘 살자. 어떤 일이 있더라도 잘 헤쳐나가 보자. 잘 살아보자. 사랑해.
안녕 성환아, 너가 결혼을 하다니 정말 너무 믿기지가 않는다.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결혼 축하드려요.